안녕. 13번은 원의 방정식인데, 원의 방정식은 이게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 격회로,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반지름이 똑같은 거, 반지름이 두 개씩 같은 거, 똑같은 거, 다른 거, 뭐 이렇게 나오네. 요번엔 똑같은 게 나오겠어. <laughs> 그러면 이제 이거 봐봐. 원에서는 중심이 중요해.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해. 여기 봐봐. 중심이랑 반지름을 알려줬잖아. 알려줄게. 그 직선의 방정식처럼 이것도 외우면 좋아. X 이런 모양이야 그냥. 뭐 외운다기보다 그냥 알아놓으면 돼. 이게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거든? 똑같이 생겼지. 여기 봐봐. 요런 거지. 여기서 중심이 A, B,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이다. 중요한 거는 이게 R 제곱이니까 반지름은 이걸 제곱을 안 한 수가 반지름이야. 그리고 부호는 요거 반대다, 반대. 잘 봐봐. 그러면은 여기 중심이 뭐야? X부터 읽는 거야. 2,1이지. 그럼 먼저 2,1인 걸 찾아봐. 부호가 다 양수잖아. 그럼 둘 다 봐봐. 마이너스 있는 거. 얘밖에 없잖아. 이것만 알아도 그냥 바로 답이 나오지. 그리고 반지름이 3이니까 3, 3은 9, 3의 제곱. 이 부호만 알아도 이거는 원의 방정식 진짜 쉬워. 이거 포기하고 어렵다고 하면 안 돼. 또 볼게. 지금 난리 났네. 항상 똑같아. 중심이 뭐야 여기서? 써봐. 중심을 항상 써. 2,1이지. 이것도 양수지. 그럼 둘 다 마이너스 있는 거 봐봐. 2,1. 오, 이거 봐봐 이거. 두 개가 다르지. 얘네 둘 중에 답이 있어. 얘냐 얘냐. 얘는 땡, 땡. 그럼 과연 뭘까? 반지름. 이거 생각해봐. 이게 반지름이잖아. 이게 반지름, 이게 반지름이잖아. 또 1 써있다고 1 쓰면 안 돼. 이게 반지름이지. 이게. 이 길이가 뭐야? 이 길이잖아. 이 길이. 2. 1은 요만큼이니까 안 되잖아. 2가 이게 반지름이야. 그래서 답이 2번이 되는 거야. 이게. 이건 눈치껏 잘 보면 돼. 또 1 써있다고 하면 안 되고. 또 볼게. 봐봐. 똑같지? 중심이 3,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이야. 요걸 조심해야지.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뒤쪽 부호가 플러스가 돼 있는 걸 찾아야 되겠지. 3, 니까 이거지. 3. 부호 반대로. 봐봐. 여기서 바로 답이 그냥 나와요. 이거 몰라도요. 근데 봐봐. 반지름, 반지름이 안 알려줬네? 그러니까 반지름이 안 알려줬는데, 여기가 중심이니까, 봐봐. 반지름 안 알려줬으니까 다 똑같이 나오잖아. 요것만 잘 구별하면 되는 거야. 이것도 엄청 쉽지? 그 다음에 여기 또 작년 2회차 중심이 몇 콤마 몇이야?
다 왜 이렇게 3,1이지. X부터 쓰는 거다. X, Y. 그럼 3,1. 부호가 다 플러스니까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된 걸 찾아. 요거 두 개지. 봐봐. 1번이냐? 얘네들 아니야. 1번이냐? 2번이냐? 그럼 반지름이 3이냐? 1이냐? 뭐 같아? 이거 반지름이. 또 3 써있다고 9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 원을 봐봐. 원. 반지름이 요만큼이잖아. 이게 반지름이 아니잖아. 요거 반지름 알지? 이 길이가 뭐야? 쭉 가봐. 얘랑 똑같지? 1이지. 1. 반지름. 그래서 1번이 답이야. 원은 정말 쉽다. 잘 보고 또 다른 문제집에서 풀어봐. 안녕.